파삭하고 그리고 약간 쌉쌀하고 그런 향이 있고 콩가루에 고소하고 단맛이 다 있어서 이거 진짜 너무 입맛 돋구는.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며칠 전에 시장에 갔더니요, 취나물이 있는데 생취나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이제 산에서 나는 취나물인데 이거를 이제 재배를 해서 생취나물이라고 하는데, 요거 제가 2,000원어치 샀거든요, 시장에서. 값싼 재료로 별미로 드실 수 있는 생취나물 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깨끗하게 지금 씻어서 저희가 줄기는 안 쓰고 잎만 쓸 거여서 여기 줄기 부분, 그러니까 그램으로는 한 100g만 사오셔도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좀 큰 게 좋으니까, 왜냐면 작은 걸로 전을 부치려면은 여러 개를 겹쳐야 돼서 조금 큰 잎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끝부분 자르시고, 지금 생취가 있어서 생취나물로 이제 이렇게 전을 부치는데 머위로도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푸른 잎 채소로는 다 할 수 있으니까 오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찹쌀가루만 묻히시면 돼요. 그래서 이 찹쌀가루는 습 찹쌀가루예요. 건 찹쌀보다는 습 찹쌀가루가 훨씬 더 잘 묻고 또 이게 익으면은 파삭거립니다. 여기에 찹쌀가루, 습 찹쌀가루 반 컵을 이렇게 넓은 접시에다가 이렇게 놓으세요. 그 다음에 프라이팬을 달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씻어서 이렇게 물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찹쌀가루가 이렇게 묻습니다. 미리 씻어놔서 좀 물기가 없다 그러면 그냥 물을 이렇게 좀 뿌리시면 돼요. 약간 물기만 이렇게 있게. 그래야 찹쌀가루가 잘 묻습니다. 이렇게 물기가 있는 거는 그냥 묻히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묻혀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 프라이팬 달군 다음에 식용유를 이렇게 해서 프라이팬을 이렇게 달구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요게 앞이고 요게 뒤쪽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앞쪽으로 되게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달구신 다음에 이렇게 이게 약간 뒤집어서 놓는 거지요. 이렇게 연결만 하셔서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서 이제 뒤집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덜 묻은 부분이 있잖아요. 찹쌀가루를 이렇게 조금 뿌려주세요. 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 찹쌀이랑 찐득찐득할 것 같죠? 파삭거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뒤집었어요. 다시 이 부분에 한 번 정도만 이렇게 찹쌀가루를 이렇게 묻혀주시면 됩니다. 네, 파삭거리게 지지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는요, 우리 인절미에다 묻히는 볶은 콩가루예요. 볶은 콩가루하고 저희는 원당 쓰잖아요. 설탕 동량으로 섞으세요. 고운 채로다가 이렇게 뿌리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드시면, 이거 드실 때는 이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콩가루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딱 드시면 파삭하고 그리고 약간 쌉쌀하고 그런 향이 있고 콩가루에 고소하고 단맛이 딱 있어서 이거 진짜 너무 입맛 돋구는 음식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생취나물로 이렇게 맛있는 이제 전을 만들었는데요. 생취로 하셔도 되고요. 또 머위잎으로 하셔도 되고 방풍잎으로 하셔도 되고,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한번 지져보시면 맛있는 전을 가족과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